어, 먼저 이번 시간에 볼츠만 머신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면, 어, 통, 볼츠만 머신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원래 통계 역학에서 시작된 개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떤, 어, 요런 식으로 분자들이 지금 이 도-, 공처럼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분자 간의 상호작용을 모델링을 해서 현재 상태에 대한 에너지를 계산하는 식으로, 어, 이런 통계역학 이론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호필드라는 사람이 이런 통계역학 이론을 신경망으로 도입을 해서 어, 호필드 신경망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그게 이제 최종적으로 볼츠만 머신이라고 하는 형태로 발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어, 모델은 볼츠만 머신 중에서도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이라고 해서 앞에 이제 restricted라는 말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줄여서는 알비엠이라고 하는데, 어, 볼츠만 머신의 종류들을 좀 살펴보면, 이 볼츠만 머신도 어쨌든, 어, graphical model이기 때문에 그래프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각각의 노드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 노드들 중에 종류가 있습니다. 이 지금 흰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이 가시 노드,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 대한 노드이고, 그 다음에 은닉 노드는 히든 노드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추가적으로 가시 노드의 어떤 성질을 반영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내부적으로 추가한 노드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왼쪽에, 맨 왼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 은닉 노드가 없는 어떤 볼츠만 머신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은닉 노드를 가지고 있는 볼츠만 머신이 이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알비엠이 가지는 특징은 뭐냐면, 어, 지금 보시면 이 노드들 사이의 엣지가 은닉 노드와 가시 노드 사이에만 존재하고, 은닉 노드끼리 또는 가시 노드끼리의 어, 엣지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좀 제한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제한이 된 restricted 볼츠만 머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같은 종류의 노드 사이에 엣지가 없는 볼츠만 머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형태를 even 그래프 형태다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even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두 가지의 노드, 어, 노드 종류가 있고, 그 서로 다른 종류인, 어, 노드들 사이에만 엣지가 있는 것을 이제 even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even 그래프 형태를 가지고 있는, 어, graphical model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런데 이 Restrict Boltzmann Machine이 사용된 이유는 이제 이런 왼쪽에 있는 어떤 볼츠만 machine들보다 더 조금 더 간략하고 좀 단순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계산량이 좀 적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사용이 됐는데 어, 그 RBM, 단순한 알비엠마저도 이제 학습 알고리즘이 좀 미비하다가 이천이 년에 대조발산 알고리즘이라는 것이 개발이 돼서 어, 많이 활용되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이천육 년에는 이 층별 사전학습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이 알비엠을 여러 층으로 쌓아서 만든 새로운 네트워크인 어, Deep Belief Network라는 것, 디비엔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Deep Belief Network가 만들어져서 어, 요것도 이제 딥러닝을 통해서 딥러닝을 확산시키는 어, 계기가 됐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요거는 사실은 이제 한 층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위에 이제 여러 개의 어, 층으로 쌓아 나가면서 이제 Deep Belief Network를 만들면 조금 더 복잡한 계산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Restrict Boltzmann Machine도 이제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어, Markov random field랑 유사하게 이제 에너지라는 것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 어, 지금 여기서는 음, 마찬가지로 노드의 값에 따라서 에너지가 정해집니다. 근데 에너지가 낮을수록 어, 발생 확률이 높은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일은 이제 어, Restrict Boltzmann Machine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Markov random field랑 조금 달라요. 이제 Markov random field에서는 우리가 잡음 제거를 통해서 어, 확률이 높게 나오는 X를 찾는 것이 목적이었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까지 봤던 다른 어, 뭐 분류라든지 회귀를 위한 어떤 모델들과는 조금 다른 어, 목적을 가지고 이제 저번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RBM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분류 모델 뭐 또는 생성 모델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비엠의 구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bipartite graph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가시 노드는 X, 그 다음에 은닉 노드는 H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뭐 벡터로 표현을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벡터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을 거고요. 지금 일단 이제 모든 노드가 이진 값을 가진다, 영 또는 일을 가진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의 목적은 이제 이번 시간에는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배웠던 뭐 다른 모델들과 유사하게 이제 매개 변수를 어, 최적의 매개 변수를 찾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뭐 선형 회귀라든지 뭐 logistic 회귀라든지 어, perceptron이라든지 multilayer perceptron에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제 매개 변수를 정, 어, 우리가 원하는 매개 변수를 찾아내는 것이 여기서의 목적이고 지금 매개 변수가 뭐뭐가 있냐 하면 더블유에이비라고 써져 있죠. 근데 지금 W는 여기 이제 이 그래프에서 나타나는 어, 요 H와 X 사이에 엣지에 있는 이 어, 사이에 있는 weigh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AB 같은 경우는 각각 이 X와 H 앞에 붙는 또 다른 weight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식으로 이제 보여드리면 우리가 에너지 함수를 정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지금 정의가 되어 있는데 어, 일단 A라는 값은 각각의 노드 X라는 노드 앞에 붙어 있는 어떤 어, weight처럼 생각되는 그런 파라미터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B는 H hidden 노드 앞에 붙는 파라미터이고 그 다음에 어, W는 X와 H 사이에 있는 파라미터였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 다 이제 고려를 해서 에너지를 에너지 함수를 정의를 하게 되는데 지금 여기에 이제 모든 어, A에 대한 X를 다 계산을 하고 모든 B 모든 어, B와 H를 다 계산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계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뒤에서 제가 사실은 예제를 가져왔기 때문에 조금 더 예제랑 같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위에 있는 식을 그냥 벡터 형태로 표현한 게 이제 밑에 줄이고요. 우리가 이제 어, A도 여러 개가 에이일부터 에이디까지 있을 거고 그다음에 X, X도 엑스일부터 엑스디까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 가중합처럼 계산을 하기 위해서 에이원 엑스원 플러스 에이투 엑스투 이렇게 계산한 거를 합한 거, 요게 지금 요렇게 어, 이런 벡터 형, 형식으로 이제 표현이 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비에이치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음, 가시노드 X는 D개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어, H hidden 노드는 어, M개가 존재하는 그런 어, 그래프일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생 확률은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봤던 이 어, 그 potential 함수와 유사해요. 그쵸? E exponential의 마이너스 E, A, E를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발생 확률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X만 있는 게 아니라 hidden 노드도 있기 때문에 hidden 노드까지 고려해서 어, 모든 가능한 모든 가능한 X와 H에 어, 대한 이 P를 계산을 한 다음에 그걸로 이제 정규화를 시켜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X 자체의 발생 확률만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모든 X는 고정이고 어, 모든 H에 대해서 피엑스에이치를 계산을 해서 다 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예제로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지금 왼, 이 왼쪽 아래처럼 있는 그래프가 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사실은 여기서 우리가 원래는 뭐 학습을 해서 이런 어, weight를 알아내야 되지만 지금 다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지금 X 앞에 붙어 있는 것들이 이제 A일 거고요. 그 다음에 H 앞에 붙어 있는 것들이 이제 B, A, 그 다음에 여기가 W라는 그런 A, 어, 요렇게 세 가지의 파이, 파라미터를 우리가 추정을 해내야 됩니다. 그쵸? 근데 어, 일단은 여기서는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전부 다 학습이 잘 돼서 어, 뭔가 final 파라미터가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어, 일단 에너지를 자체를 계산해 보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하고자 하는 게 먼저 이제 x가 일, 영, 일이다. 즉 여기가 일, 영, 일, 그 다음에 h가 일, 일이다. 여기가 일, 일. 요런 상태일 때 어, 에너지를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거였는데 어, 에너지가 결국에는 여기 이제 이렇게 영 점 이 곱하기 어, 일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어, A와 X를 계산하는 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B와 H를 계산하는 게 하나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세 개를 다 어, 곱한 것들이 하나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다 더한 게 지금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A와 X를 계산한 부분인데 어, 일 곱하기 영 점 이, 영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일, 일 곱하기 영 점 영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두 번째 항이 이제 B와 이제 H를 계산한 거죠. 어, 일 곱하기 영 점 일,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영 점 이. 그 다음에 요 앞에는 다 이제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전체 엣지에 대해서 전부 다 계산을 한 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영 점 일은 아마 요렇게겠죠? 엑스 원하고 에이치 원이 각각 일, 일이고 그 사이에 영 점 일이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계산을 전체 모든 엣지에 대해서 다 해서 요것을 합하면 어, 마이너스 영 점 칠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어, 엑스 백일 그 다음에 에이치 십일에 대한 에너지 함수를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영 점 칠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지금 어, 이 전체 확률을 전체 합을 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모든 가능한 이 여기서도 서른두 개죠. 서른두 개의 조합에 대해서 전부 다 P 값을 계산을 해보고 그 전체 합의, 합으로 나눠준 값이 어, 보정된 P 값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체 다 합을 해봤더니 어, 사십 점 구사구삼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계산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칠이라는 에너지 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의 어, 음, 이의 요게 에너지면 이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칠 요렇게 들어가야지만 이제 P 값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영, 이의 영 점 칠 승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게 이제 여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 엑스에이치에 대한 어떤 확률인데 그거를 이제 다시 보정해서 사십 점 구사구삼으로 나눠서 영 점 영사구일팔로 만든 것이 최종적인 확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제가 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X, H는 사실은 우리가 어, 알 수 있는 값이 아니죠. X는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인풋으로 들어가는 게 X인데 H는 어, hidden node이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부터 어떤 값을 거기다가 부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H를 모르는 경우 X 자체의 발생 확률을 계산을 해보면 좋을 텐데 그때 X 자체의 발생 확률은 모든 가능한 H에 대해서 전부 다 피엑스에이치를 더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즉 여기서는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H, H가 지금 노드가 두 개니까 에이치 원, 에이치 투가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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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이렇게 네 가지 상태를 가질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네 가지 상태에 대해서 각각 어, X가 일, 영, 일일 때 X가 일, 영, 일일 때 H가 영, 영일 때의 확률, 그 다음에 H가 영, 영, 일일 때의 확률, 어, X는 일, 영, 일로 고정이고 이렇게 네 가지일 때의 확률을 각각 다 더해서 어, sum한 것이 이제 전, 전체 피엑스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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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이라는 식으로 이제 H를 바꿔가면서 이 확률을 계산을 해보고 총 네 개의 값을 합한 거, 요게 이제 피엑스의 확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모든 x에 대해서 여덟 개 정도 있겠죠. 이의 삼 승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모든 x들에 대해서 어, 전체 p 확률을 계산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어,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RBM 학습의 목적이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 뭐 아까 노드가 만약에 여덟 개, 응, X의 노드가 세 개라고 하면 총 여덟 가지의 어, X의 상태가 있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 훈련 집합에 포함된 상태들이 몇 가지 있다라고 한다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어떤 이미지들에 맞는 이미지들을 유사하게 생성하는 어, 알비엠을 뭐 학습을 시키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진 이미지가 확률이 높게 나오도록 학습을 시켜야 되겠죠. 그 외의 이미지는 확률이 낮게 나오도록 해야 될 거고요. 근데 지금 이제 보시면 이 RBM 같은 경우는 모든 X에 대해서 다 비슷한 확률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좋은 모델은 아닐 거고, 어떤 특정한 우리가 어, training set에 들어있는 그런 X에 대해서만 확률이 높게 나오는 게 이제 우리의 목적에 맞는 어, 알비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적어놨는데 훈련 집합에 속한 샘플만 확률이 높게 나오고 속하지 않은 샘플은 낮게 나오도록 하는 그런 파라미터를 잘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전에 어, 보여드렸던 RBM 같은 경우는 이 모든 샘플이 비슷한 확률로 발생하기 때문에 좀 의미가 없고, 지금 이 밑에 있는 알비엠은 새로운 좀 다른 파라미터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요 파라미터로 계산을 다시 해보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 백십, 백십이 어딨죠? 여기랑 어, 백일, 그 다음에 백십, 백일이, 아, 옆, 옆에 오른쪽에 있는 요것들의 샘플에 대해서는 이 확률이 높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샘플에 대해서는 확률이 굉장히 낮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만 확률이 높게 나오는 파라미터를 찾고 싶다 라고 할 때 이제 이 W랑, 어, A랑 이제 B라는 파라미터를 잘 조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변하도록, 어, 만들어주는 것이 여기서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목적 함수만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여기서는 이제 하고자 하는 게 어쨌든 확률이 높게 나올수록, 어, 좀 좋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확률이 정확히 말하면 지금 훈련 training, training set에, set에 포함된 X 샘플들에 대해서 어 이제 피엑스를 다 더, 다 곱했을 때 어, 요게 최대가 되도록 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 되겠고요. 이걸 이제 로그를 씌우면 요런 식으로 되죠. 그렇죠? 로그 피엑스를 다 더한 거. 그래서 어쨌든 이 px 자체가 이 training set에 들어있는 x에 대해서만 크게 나오는 그런 알비엠을 만들고 싶다라는 게 여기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세타를 찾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어, 역할이라, 어, 여기서 하고자 하는 목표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요런 식의 식이 마찬가지로 제, 제가 그 logistic 함수 할 때도 잠깐 얘기를 드렸는데 어, 요것도 어떤 음, global optimum을 찾을 수가 없는 convex하지 않은 함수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도 어, 결국에는 경사하강법을 사용을 해서 어, 이제 조금 조금씩 파라미터를 바꿔가면서 좋은 가중치를 찾아가는 것을 어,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argmax잖아요. 그쵸? 이 목적 함수를 최대로 만드는 어, 세타 찾기이기 때문에 뭐 경사 하강법이라기보다는 경사 상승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도 이제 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붙어 있고요. 그래서 W 같은 경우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경사하강법의 식처럼 기존의 이제 경사, 어, 기존의 현재 파라미터를 업데이트 시킬 건데 거기에 어, 이 미분값 어, 편미분을 수행을 해서 그 커지는 방향으로, 값이 커지는 방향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 저희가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을 어, 뭐 활용한 사례를 다 다른 사례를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가지고 왔는데 어, 이 경우는 어떤 거냐면 어, 바이오 쪽에 이제 활용된 사례인데요. 우리가 이제 몸 안에 사람의 몸 안에 어, 유전자라고 하는 것이 약 이만여 개 정도 있죠. 그래서 이만여 개의 상태를 어, 어떤 수치로 나타낼 수 있거든요. 모든 유전자들의 상태를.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인풋으로 이 우리의 이만여 개 유전자들의 지금 현재 상태가 이제 인풋으로 들어가고 그것을 어, 그게 어, 여기서 여기서는 지금 무엇을 하고자 하냐면 어떤 환자군이 있는데 어, 빠르게 어, 회복이 되는 환자들과 어, 좀 느리게 회복이 되는 환자들, 이런 두 가지의 분류로 나눠서 그것을 이제 결국에는 분류를 하고 싶은 어, 그것이 목적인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사람들의 한 사람한테 이런 하나의 어, 벡터가 나올 텐데, 유전자 상태가 나올 텐데, 그 사람의 상태를 집어넣어서 이 사람이 빨리 혹은 늦게 어, 회복이 되는 사람인지를 판단을 하는 것을 어, 그런 모델을 세웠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모델이 어, 이 판단을 하기 전에 이 부분, 지금 환자들의 어떤 현, 상대 상태값을 집어넣어서 그 두 가지의 확률을 서로 다르게 어, 내보낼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알비엠 모델을 요 왼쪽 부분에서 사용하고, 그걸 최종적으로 어, 뒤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어, 노드를 붙여가지고 classification을 하는데 활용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제한적 볼츠만 머신이 활용된 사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는 또 좋은 점은 이제 뭐 제한적 볼츠만 머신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의 환자군에 대해서 각각의 이제 어떤 유전자가 이 두 개의 환자군을 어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쳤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어 네트워크, 지-, 유전자의 네트워크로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어 요것들의 관계도 살펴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이 어, 어떤 뭐 바이오라든지 의학이라든지 이런 식의 우리의 실생활에 가까운 어떤 어, 목표를 위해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시간에 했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먼저 볼츠만 머신이라고 하는 것은 분자 간의 상호작용을 모델링한 모델에 어, 통계역학 이론을 적용을 해서 고안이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볼츠만 머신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이라고 하는 거는 은닉 노드와 가시 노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같은 노드 사이에는 엣지가 없는 그래프 형태를 한 것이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은 노드 값에 따라서 에너지가 정해지는데 이제 에너지가 낮을수록 발생 확률은 높은 것이고, 우리가 이제 제한적 볼츠만 머신으로 하고자 하는 목표는 우리가 훈련 집합에 속한 샘플은 더 높은 확률로 발생하고 뭐 속하지 않은 패턴은 뭐 낮은 활성, 화-, 확률로 발생하도록 매개 변수를 학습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또 두가, 또 다른 방식으로 이거를 좀 더 활용해 본다면, 뭐 만약에 binary classification을 하고 싶다, 두 개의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어, 그런 dataset이 있을 때 이제 클래스 일에 대한 샘플의 샘플에서는 높은 확, 높은 확률 일에 가까운 값이 나오고 뭐 클래스 이의 샘플을 넣으면 영에 가까운 확률을 발생시켜서 그 두 개를 어, 뭐 영 점 오라든지 그런 기준으로 어, 분류하는 것도 가, 가능하겠죠. 뭐 그런 식으로 분류 문제에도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어, 말씀드리면서 이제 이번 수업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